한 번은 저희 이제 스텝 여자애 두 명이 저녁에 이제 조깅을 하려고 해안도로를 뛰고 있었는데 여행객분들이 그 구두에 뭐 슬랙, 검은 슬랙스에 이제 코트 입으신 분들이 옆에서 같이 뛰면서 헌팅을 하고 하려고 그거 보고 와 진짜 열심히 산다.
음, 음, 네네네. 음, 음, 네네네. 어, 아, <laughs> 어, <laughs> 파이팅이네요.
뭘 해도, 어, 뭘 해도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laughs> 아,
제주시에서 지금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있고 어, 나이는 서른세 살이고요.
어. 어, 원래는 어디 분이세요?
고향은 대구인데 여기저기 막 옮겨다니면서 많이 살아가지고 제주 오기 전에는 강릉에서 한 삼 년 살다가 제주에서 살고 싶어서.
아, 아, 예. 여기인가요? 게스트하우스가 바다도 좀 보이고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너무 중, 시내 중심에 있어서 의아했는데 여기 좀 선택을 한 이유가 있나요?
네. 저도 처음에는 바닷가 쪽에 뭐 그런 뭐 낭만 뭐 이렇게 불멍도 좀 하고 파도 치고 그런 걸 원했는데 제주도에서는 하려면 그 농어촌 민박업이라고 해서 임대를 할 경우에는 한 삼 년 정도 제주에서 살아야지 그 허가가 나와요.
어, 네. 네. 어. 아, 방이 총 몇 개인가요?
여기는 열한 개 정도 있어요.
오,
여기
오, 이런 느낌. 리모델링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굉장히 깨끗한데요?
건물 자체가 구옥이기 때문에 보수 이런 쪽으로 돈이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네. 청소 같은 거는 어떻게 하시나요?
스태프분들이 계세요.
음,
스태프분들이랑 저랑 뭐 이렇게 같이 하고,
음. 방은 다 이렇게 똑같이 생긴 건가요?
저희는 이제 도미토리가 없고 뭐 더블룸, 트윈룸만 있어서 이렇게 있거나 아니면 싱글 두 개가 들어가 있거나 구조는 거의 똑같습니다.
네. 네. 음. 음. 다들 한국 분들만 하시는 거죠?
아니요, 에어비앤비나 다른 플랫폼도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외국분들도 종종.
음. 이전에는 혹시 어떤 일을 했는지 좀 여쭤봐도 되나요?
강릉 오기 전까지는 저 분당에서 회사를 다녔었고 강릉에 놀러 갔, 놀러 갔다가 거기가 너무 좋아서 놀러 갔었는데 <laughs> 그때도 게스트하우스를 운영은 하기는 했었어요.
오, 어, 어,
그때는 이제 동업 제안을 받아서 갑자기 하게 된 거여서 뭐 제가 처음부터 만든 게스트하우스는 아니었고 거긴 또 엄청 큰 대규모 파티 게스트하우스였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제 현타가 많이 오더라고요.
오, 오,
수제 맥주 펍에서 점장 일을 하다가 어, 다시 게스트하우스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전처럼 그런 대규모 파티는 말고 좀 약간 도란도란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걸 하고 싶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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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제주에서 해보자. 그래서 작년 구월에 와서 한 육 개월 정도 엄청 부동산을 구르다가 최근에 그러니까 인수한 지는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오, 음, 어, 예. 음. 일주일 정도.
네.
아, 이 숙박업계를 선택을 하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합니다.
음,
네.
돈을 많이 벌겠다 이런 생각이면 사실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어, 진짜?
왜냐하면 그 수익 구조가 있잖아요.
네.
근데 물론 뭐 호텔업도 있고 펜션업도 있고 이렇지만 그건 이제 기본적으로 자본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 일이고, 게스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도 숙박업 자체가 원래 그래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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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초기 자본이 많이 드는 대신에 유지비가 덜 드는 장점이 있는데, 게스트하우스는 그 숙박업 종류 중에서 마진이 굉장히 낮은 사업이거든요.
어, 진짜요?
그래서 유명하다 하고 돈을 많이 버시는 기아 사장님들도 계시지만 그분들은 숙박이라기보다는 다른 걸 이제 같이 하세요.
음. 음.
파티라던가 뭐 서핑, 뭐 요가.
아, 그쵸, 그쵸.
그래서 말은 게스트하우스지만 수익 구조는 그 계약 컨셉마다 너무 다른 것들이어서 일은 열심히 하는데 돈은 안 벌 수도 있고.
어, 어, 음. 어, 뭐 왜 하는 거예요?
저는 이게 재밌어서. 네, 돈벌이는 강릉에서 다른 일 할 때도 나쁘지 않았는데 자꾸 재미가 없으니까 생각이 나더라고요.
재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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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스트하우스나 아니면 펜션, 뭐 에어비앤비 여러 가지 중에서 이 게스트하우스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저는 사람들을 만나는 일을 좋아하거든요.
아,
호텔이나 펜션, 뭐 다른 민박 이런 데서 갑자기 옆, 옆분 두드려서 아, 어디서 오셨어요?
음, 음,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근데 게스트하우스는 이렇게 모여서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문화가 이상한 게 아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어,
그래서 그런 쪽으로 되게 매력을 많이 느꼈고, 제가 이 일을 하지 않았으면, 아니면 여행하다가도 게스트하우스를 가지 않았으면 아마 살면서 저랑 볼 일이 없었던 사람들, 나이도 다르고 지역도 다르고 업종도 완전 다른 그런 사람들 만나고 친하게 지내고 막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경험도 되게 많이 쌓이고 식견이 넓어지고 그런 게 좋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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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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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여기는 무슨 공간인가요?
스태프분들이나 손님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공용 공간이고, 여기서 뭐 조식이나 아니면 저녁에 뭐 식사나 술 한잔 하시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이고,
네. 오, 음, 오, 오, 네. 여기는 뭔가요?
거의 똑같은 공간인데 앉아서 뭐 티비 보고.
예, 예. 오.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동문취향 게스트하우스는 어떤 컨셉의 게스트하우스입니까?
네. 아, 인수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여기를 조금 더 바꿔나가야 되는 시간이에요.
음,
정리도 덜 돼 있고 리모델링을 준비하다 보니까 어수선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부담 없이 아무나 올 수 있는데 또 그렇게 너무 부담스럽진 않은, 많아봐야 한 열 명, 스무 명 정도 모여 앉아서 뭐 밥 먹고 얘기하고 술도 한잔하고 마음 맞으면 또 놀러 나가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이면 좋겠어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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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나요?
강릉에서 제가 했을 때는 고객층이 주, 제주보다 강릉이 더 젊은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오, 네네네.
그런 기아를 오시는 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술 먹고 사건 사고들이 많은데, 복도에 볼일을 보시고 너무 너무 취하셔서 볼일 보시고,
어, 네네. 음, 뭐, 아, 뭐, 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어, 어. 소변을 말하는 거죠?
아, 뭐 둘 다 있습니다.
아, <laughs> 아, 그래요?
어, 예, 보통은 여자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어, 어, 진짜요?
예, 그러고 바로 그, 그리고 그 바닥 옆에 누워서 주무시는 그런 경우도 있고, 육 인 도미토리가 있었는데 한 분이 이제 취해서 먼저 들어가신 거예요.
오, 와, 오, 네네네. 음, 네네네.
그리고 안에서 문을 잠궈버린 거예요.
오, <laughs> 마스터키는 없었던 건가요?
그래서 나머지 다섯 명이 이제 밖에 서 있다가 걸쇠 있잖아요. 위에 걸쇠. 그게 있어가지고 열 수가 없는 거예요.
오, 네. 네.
문을 부수지 않는 이상.
와, 어, 어, 네네.
그래서 뭐 방법이 없죠. 그래서 저도 그냥 일어나서 그 다섯 분이랑 해 뜰 때까지 술을 먹었어요.
어, 야, <laughs>
한 번은 저희 이제 스텝 여자애 두 명이 저녁에 이제 조깅을 하려고 해안도로를 뛰고 있었는데, 여행객분들이 그 구두에 뭐 슬랙, 검은 슬랙스에 이제 코트 입으신 분들이 옆에서 같이 뛰면서 헌팅을 하고 하려고, 그거 보고 와 진짜 열심히 산다.
음, 음, 네네네. 음, 음, 네네네. 어, 아, 아, <laughs> 파이팅 있네요.
뭘 해도, 어, 뭘 해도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laughs> 아, 보통 여기 게스트하우스 이용하시는 연령층대가 어떻게 되세요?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십 대 여성분들이세요.
음. 와, 여성분들이 많으면은 보통 남성분들이 또 많이 오지 않나요?
그렇긴 한데 여기는 파티를 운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잠 주무시고 여기서 마음이 맞거나 시간대가 맞으면 가볍게 얘기하고 뭐 술 한잔하고 뭐 그 정도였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도미토리가 없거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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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 인실 아니면 이 인실로 운영이 되거든요.
음.
여성분들 중에는 또 그런 프라이빗한 거를 좋아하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여기는 신호등 하나 건너면 동문시장이기 때문에 제주에서 제일 큰 시장이 도보거리니까 뭐 야시장도 있고 이러니까 여성 뚜벅이 여성분들이 되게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아, 진짜요? 오. 네네네. 음, 아, 창업 비용이라든지 시드가 얼마 정도 있어야 이런 걸 할 수 있나요?
제주도가 특히 더 그렇지만 이게 게스트하우스라는 게 정말 방 한 칸 가지고도 하-, 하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은 막 엄청 크게 파티기아로 유명한 데는 막 베드가 막 칠십 개, 팔십 개 되는 데도 있거든요.
음, 음, 오, 음, 음, 오,
그래서 시드머니가 얼마가 있어야 된다 라기보다 내가 어떤 게스트하우스를 하고 싶냐에 따라서 그게 달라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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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워크맨에 게스트하우스 제주게하 편이 나왔었는데 거기는 구옥을 할머니 집처럼 꾸며놓은 그런 곳이었거든요.
어, 네네네네, 네네네.
그런 곳이 제주도에 굉장히 많은데 그런 데는 사실 얼마 안 들어요.
오,
임대로 하려면 제주도는 농어촌 민박업이 제주에서 삼 년 이상 거주한 자 임대할 경우에, 근데 만약에 뭐 여유가 있으셔서 매매를 하신다면 육 개월만 사셔도 되는데 전 돈이 없어가지고 네, 그런 구옥을 하고 싶었는데 거기가 이제 현실적으로 어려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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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오, 오, 오. <laughs> 네네네네. 어, 어,
명의를 해결하기가 어려워서 보통은 이제 빌려서 하거나 아니면 동업을 제안해서 같이 하기도 하는데 전 그런 부분들이 잘 해결이 안 돼서 좀 방향을 틀어서, 여기는 이제 시골이 아니니까 일반 숙박업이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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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명의가 필요 없이 할 수 있는 곳이어서 제 명의로 그냥 할 수 있어서
아, 그렇구나. 어, 사장님이 돈 들어갔는 건 얼마 정도 들어갔을까요?
앞으로 들어가야 될 돈이 더 있긴 한데 지금 인수만 한 상태에서 말씀드리면은 일억 조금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더 많겠지만, 어, 인수만 한 상태에서. 음, 네.
보증금도 포함되어 있고 제주도는 연세로 돼요. 일 년치를 한 번에.
아, 그,
그리고 이제 기존에 계약을 하-, 운영하던 곳이면 권리금이 조금 더 포함이 되겠죠.
음, 어, 좀 준비하시면서 힘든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꽤 많이 있어요.
네, 네.
음, 그쵸. 일단 게스트하우스는 아무것도 없이 뛰어들었다가는 망하기가 좋다.
음, 음.
경험이나 노하우 그리고 준비 같은 거죠.
아, 어, 어, 어.
뭐 저도 아직은 부족하지만 강릉에서 맨땅에 한 번은 헤딩을 해봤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미리 준비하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또 저는 게스트하우스를 워낙 많이 다녔었기 때문에 도와주겠다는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그런 게 어느 정도 채워졌던 부분이 있고, 전 사장님은 홍보를 아예 안 하셨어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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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홍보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음,
여기 주고객층이 이십 대 젊은 여성분들이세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글을 올려놓지 않아도 알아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오, 음,
서칭을 하고 뭐 계획을 많이 세워서, 여긴 또 공항 근처기도 하고 공항에서 바로 오는 버스 있고 동문시장 가깝고 이러니까 뭐 입도한 날, 그리고 이제 밖으로 육지로 나가는 날, 그 나가기 전날 이럴 때 묵으시는 분들도 많고, 아니면 아예 여기를 그냥 베이스 캠프로 해서 장박을 해놓고 놀러 갔다 들어와서 주무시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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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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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근데 저는 이제 시작을 제대로 리모델링하고 준비를 하게 되면은 간단한 potluck 파티나 이런 건 할 생각이어서 인스타나 이런 쪽은 하는 게 좋겠죠.
네. 어, 음.
음.
음. 처음 이렇게 게스트하우스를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 그럼 뭐부터 해야 될까요?
게스트하우스는 이제 한 달 주기로 인원이 많이 교체되기 때문에 스텝은 정말 간단한 일들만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것도 좋지만 매니저로
네네. 음, 음.
일을 뭐 한, 한두 달이라도 해보는 게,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대략적으로 돈의 흐름이 보여요.
음, 음. 음. 어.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은데 적자일 때도 있고 별로 안 되는 것 같은데 흑자가 될 때도 있고 이런데, 그런 거를 알게 되면 그 지역의 상권이나 고객층이나 뭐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어서 저는 일단 무조건 일해보고 하시는 게, 또 게스트하우스는 단기로 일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눈치 볼 필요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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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스트하우스 창업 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팁이 될 만한 내용이 좀 있을까요?
음, 컨셉이 확실해야 돼. 그냥저냥 이렇게 하다 보면 제주도에 게하가 엄청 많지, 엄청 폐적 폐업도 많이 하는 뭐냐 레드오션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그 오래 살아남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하는 나랑 취향은 안 맞을지언정 게스트하우스에서 지내다 보면 사장님이 어떤 분이라는 게 느껴져요.
음. 음. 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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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간이나 뭐 거기 규칙이나 뭐 이런 것들 색깔이 확실하면 거기에 맞는 사람들이 찾아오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안 맞으면 거긴 안 가겠지만 맞는 분은 계속 거기만 가겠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아서.
음, 음, 음.
그리고 발품을 굉장히 많이 파는 게 좋고요.
많이 팔아야 된다.
네, 저 구월에 내려왔는데 제주에 계속 먹고 자고 하면서 육 개월 있었는데 법적으로 문제가 안 되는 건물을 하나 찾아서 최대한 발로 많이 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네네네. 어, 어. 음, 게스트하우스를 하면서 이것만은 조금 주의를 해라. 요런 팁도 좀 있나요?
사장의 호스트의 그 정신 케어. 저는 이제 강릉에서 하다가 한번 도망쳤다가 다시 온 거잖아요. 사람이랑 말하는 게 스트레스더라고요.
아,
너무 번아웃이 많이 오고.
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오래 길게 하려면은 제가 멀쩡해야 <laughs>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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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어, 제가 행복해야 이것도 손님들도 행복한 거고.
어, 그쵸.
그러니까 좀 쉴 때는 쉬고 너무 그렇게 막 목매달고 있지 말고 그렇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피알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아, 저희가 조금씩 손을 대고 색깔을 입히다 보면 친구 집 온 것 같은 그런 편안한 게스트하우스를 만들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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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또 지금은 저 혼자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지만 저랑 같이 하는 동생이 한 명 있어요.
음, 어, 어, 아, 네네네네.
유튜브 방송 나가실 때 오시면은 그 친구가 있을 거예요. 네. 머리는 이만큼 오고 수염에 어, 가죽 자켓에 오토바이 타는 친구인데 손님들이 그 친구도 또 엄청 좋아하고.
어, 네, 음, 어,
뜨잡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